안녕하세요, 굿뉴스입니다.
안녕하세요, 이창수입니다.
자, 오늘 이창수 사장님을 또 모셔서 영상을 하나 찍어 볼 건데, 오늘 좀 재밌는 거 해볼 겁니다.
네, 굉장히 궁금해요.
지금 여기 이렇게 실외기 2in1 설치가 돼 있는 상태고, 제가 냉매를 일부러 회수를 해서 딱 정량 주입을 해 놓은 상태예요.
네. 네네.
강제 운전으로 돌리면서 일정 시간 이후에, 그러니까 한 2N이 뜨고 나서부터 바로 한 1분 안에 시간의 데이터를 좀 비교를 해보려고 그래요.
어떤 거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죠?
공기를 넣기 전과 공기를 넣은 후의 데이터를.
에어컨 시스템 내부에다가 공기를 집어넣는다고요?
그쵸? 네.
폭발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아니면 뭐 폭발한 그런 공기 조금 들어갔다고 그렇게 쉽게 폭발하지 않습니다, 여러분. 잘 만들었거든. 네.
궁금하긴 하네요.
일단 공기는 어떻게 넣을 거냐면 펌프 다운을 한 다음에 배관 안에 공기를 집어넣어서 그 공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서비스 밸브를 오픈을 할 거야.
네. 배관 안에 공기가 있는 상태에서, 예, 펌프 다운한 냉매를 오픈해서 두 개를 섞어버리는 거네요.
네, 그치. 그치.
예.
그냥 그 상태에서 다시 시운전을 돌리고 우리가 2N이 뜨고 나서부터 1, 2분 안에 데이터를 먼저 운전을 한 것과 비교를 해볼 거야.
아, 네.
뭐 MV도 연결을 하기는 했는데 뭐 의미가 좀 없는 게 사실 센서가 너무 조금밖에 없어서 가정용 에어컨이라, 그래도 비교할 수 있는 부분은 비교할 수 있도록 MV 연결해서 또 캡처를 좀 하고, 그 부분은 뭐 영상으로 이렇게 MV 보여주면서 이렇게 하기가 어려우니까 내가 블로그에다가 제가 블로그에 업로드를 해 놓을게요.
그럴 것 같아요.
그러면 여러분이 한번 비교해서 보시고, 일단 가장 눈에 이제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지표들이 있잖아. 압력이라든지, 그치, 토출 온도라든지, 그리고 하나 운전 전류,
토출 온도. 네. 아, 예, 전류. 네.
그거까지 그 세 개 정도만 한번 비교를 하면서 3단계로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.
네네.
여기서 3단계란 우선 처음에 정상적인 상태에서 운전,
아, 공기가 하나도 안 들어갔을 때.
그쵸?
예, 예.
그리고 1단계 배관에 공기를 한 번 넣고,
아, 한 번 더 넣으려고요? <laughs>
그게 또 너무 한 번 넣었는데 별 차이 없으면 재미없잖아. 그래서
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.
이 정도 공기가,
에어컨 시스템 내부에 공기가 들어갔을 때, 예, 그냥 정상적인 상태일 때랑 공기가 꽤 많은 양이잖아요. 지금 배관이랑 증발기에 있는 그 부피까지 공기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 상태랑 비교했을 때 얼마만큼의 차이가 나는가, 그거를 지금 확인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.
그쵸? 그쵸? 네,
예, 토출 온도가 안 나올 것 같은데요. <laughs> 예.
뭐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해보죠.
예상하기로는. 네.
자, 오늘 촬영은 우리 또 이창수 사장님이 열심히 해주실 겁니다.
네, 잘 해보겠습니다.
Let's go.
<laughs> 시작해 보시죠.
자, 우선 운전 전류를 볼 수 있게끔 여기 이렇게 클램프 메탈을 하나 달아놨고요. 그리고 매니폴드 게이지도 하나 연결을 해놨습니다. 이 상태에서 운전을 해볼게요. 벽걸이랑 스탠드 둘 다 동시에 돌려볼 겁니다. 운전 모드를 그냥 냉방 상태에서 18도로 해놓으면 그때그때 부하에 따라서 좀 다르게 돌 수 있으니까 강제 기동을 시킬 겁니다. 자, L5라고 이렇게 떴죠. 이 상태에서 실외기가 돌기 시작하면은 요 시간을 좀 재면서 한번 작업을 해볼게요. 지금 미리 MV는 연결을 해놨어요. 나중에 그 필요한 페이지, 센서 정보라든지 액추에이터 정보, 뭐 기본 정보, IDU, GR 뭐 이런 거 다 시간마다 캡처를 해서 비교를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.
자, EN 떴습니다.
떴네.
네.
3.6. 이제 좀 EN 하고 나서 실외기 돌아가고 나서부터 한 5분 정도부터 볼까?
아, 네.
뭐 별 전류값의 변화는 안 보이는데, 자, 일단 지금 실외기 운전을 하기 시작한 지 4분 57초, 5분 정도 됐습니다. 5분 정도 상태에서 전류값부터 볼게요. 지금 3.6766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압력은 135, 뭐 양쪽이 약간 차이가 있긴 한데 135 정도라고 보면 되겠어요. 자, 그리고 이 상태에서의 MV 값들을 뭐 기본 정보부터 해서 제가 스크린샷을 할게요. 따로 블로그에다가 링크를 하는 걸로 하고, 이제 토출 온도를 볼 겁니다. 현재 실내 온도 21도고요. 토출 온도는 몇 도가 나오는지,
이것도 가까이 갈까요?
예, 더 이상 온도가 안 떨어질 때까지 한번 들고 있어 볼게요.
네.
저번 주에 해봤을 때는 한 11도 정도에서 안 떨어지더라고.
아, 이제 거의 다 떨어졌네요.
근데 이제 또 그 뭐라 그래야 되지? 실내 온도에 따라서도 달라지는 거니까 그때랑 실내 온도 차이가 좀 있으면 모르죠, 오늘은.
그렇죠.
<laughs>
지금은 실내 온도 아까 확인하셨나요?
지금 저기 아까 그대로 나오는데 22도 정도? 21도, 2도.
22도? 예. 조금 더 떨어지네요.
10.6,
네.
10.5.
이제 거의 다 떨어진 것 같은데요.
더 이상 안 떨어질 때까지 한번 끝까지.
끝까지.
이 정도면 거의 안 떨어지는데, 이 정도까지 떨어지는데 걸린 시간도 영상에 찍혔으니까 타임라인을 보면은 알 수 있을 거야.
다 된 것 같아요. 아, 그러네요. 네.
그러면 10.3도 지금 토출온도 나오고 있고 7분 23초 정도 시간은 지났어요. 이 상태에서 요 화면들을 내가 스크린샷을 다 해볼게요. 한 장, 센서가 없어서 <laughs> 정보가 좀 빈약하긴 한데 그래프에서는 또 주파수밖에는 안 나오니까 주파수까지. 자, 1차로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바로 펌프 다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이제 콤프는 멈춘 상태고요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서비스 밸브를 다 잠갔으니까 제가 이 밸브들을 열면 압력이 0이 되면서 공기가 좀 들어갈 거 아니에요. 이러면 C하고 지금 뭐 스탠드 배관이랑 벽걸이 배관에 공기가 이제 들어가겠죠. 완전히 더 이상 소리가 나지 않을 때까지 공기를 다 넣어볼 거예요. 지금 벽걸이 배관은 보세요. 배관 여기 정도부터 조인 돼 있으니까 하나, 둘, 셋, 넷, 거진 5m. 5m 조금 안 되고, 스탠드 배관은 하나, 둘, 셋 조금 넘어요. 그러니까 뭐 4m, 5m 정도?
네.
그러니까 적은 배관은 아니야. 왜냐하면 지금 증발기까지 다 공기로 가득 찬 상태니까.
그렇죠. 네, 맞아요.
<laughs> 재밌겠네.
적은 양이 아니에요.
그러면 이제 이 상태에서 밸브들 잠그고 이제 서비스 밸브를 오픈하면은 공기가 섞이겠죠.
냉매하고 공기하고 섞이겠죠.
섞일 겁니다. 자, 고압부터 열어야지. 아, 이쪽이지. <laughs>
현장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네요.
그쵸. 뭐 이렇게까지 공기를 많이 집어넣을 일은 거의 없겠죠.
없죠. 근데 가끔 이제 일을 하다 보면 이제 호스에 있는 공기 퍼지 안 하고 그 공기가 들어갈 때도 있잖아요.
응. 아, 그치. 그럴 때 이제 되게 찝찝하지.
예, 종종. 예. 이거를 다시 할 수도 없고 <laughs> 여러 가지 이유로.
그 정도는 좀 찝찝은 해도 양이 얼마 안 되니까 무시하세요.
아, 그쵸. 맞아요. <laughs> 지금 이제 냉매 풀어서, 예,
자, 이제 공기 완전히 다 들어간 상태고, 이 상태에서 다시 돌려볼 겁니다.
이제, 예, 강제운전 모드로.
아까처럼 이렇게 해서 돌려놓고 똑같이.
네.
그리고 또 실외기가 돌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시간을 체크를 해서 어느 정도 운전이 됐는지를 볼 거예요.
실외기 이제, 예, 돌기 시작하면, 네.
지금 공기 넣고 첫 번째고 다시 5분이 됐습니다, 여러분. 자, 이 상태에서 아까처럼 운전 전류부터 볼게요. 현재 3.7A 정도 나오네요. 자, 압력은 133 정도 나옵니다. 요걸 켜고 보면 더 잘 보이겠죠? 아, 그리고 사실 뭐 이렇게 공기가 많이 들어가면 게이지에 바늘이 좀 떨 수도 있을까 해서 아날로그 게이지를 한번 또 연결을 해봤습니다. 아날로그 게이지에 바늘이 떠는지 안 떠는지를 봐주세요.
안 떠는 것 같은데요.
그죠? 네.
네.
자, 그리고 다시 토출온도 체크해 볼게요. 현재 실내 온도는 19도 정도 돼요. 자, 아까랑 비슷한 위치에다가 아까 10.3도까지 떨어졌죠?
네, 10.3도. 온도계를 조금 더 밑에 잡아 주실래요? 예, 손가락 때문에, 예.
잘 안 보이나? 네.
지금 아주 잘 보여요.
뭐 아까보다 온도가 더 빨리 떨어지는 느낌이냐, 난?
제 생각도 그런데요.
공기 넣었는데? <laughs> 아, 근데 공기를 좀 넣어줘야 더 시원하나?
지금 온도 더 떨어졌어요.
와, 이게 뭐지?
9도까지 가겠는데요. 아까 10.3도쯤 떨어질 때 되게 천천히 떨어졌거든요.
어, 음,
그래서 제가 10.5도쯤에서 다 된 것 같다고 얘기했었거든요.
맞아.
근데 지금 훨씬 <laughs>
근데 현재 실내 온도가 아까보다 좀 떨어져 있긴 해.
지금 저 온도계를 보면은 19도야. 그러니까 아까는 21도인가 22도였으니까 충분히 의미 있는 실내 온도에 비해서 온도가 떨어지는 건 맞으니까 토출 온도는
더 시원해졌으니까요. 예. 그래도 좀 의외네요. 아무리 그거를 감안한다고 하더라도 공기가 되게 많이 들어갔는데.
8.8도 거의 다 된 것 같네.
예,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네요. 네.
여기까지 떨어지는데 또 걸린 시간을 체크를 해보고,
훨씬 더 빨리 떨어진 것 같아요.
여기 지금 현재 실내 온도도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온도계를 두 개를 놓은 거거든.
네.
잠깐 꺼졌는데 19.6도 정도 나오거든.
네.
그러니까 아까보다 조건은 좀 더 좋아졌지, 실내 온도가 조금 더.
네, 네. 더 차가운 온도가 들어갔으니까.
그리고 또 요것들을 캡처를 해서 기본 정보, 뭐 밸브 동작은 필요도 없고, 센서 정보랑 인도어 유닛, 그리고 그래프에서 주파수. 자, <laughs> 이거 공기 엄청 많이 넣은 건데 지금 예상 외죠?
<laughs> 예. 예.
자, 그래서 한 번 더 갑니다.
조금 쫄리긴 하는데 두 번 넣는다고 하니까.
이 상태에서 너 뭐가 자꾸 쫄려?
<laughs> 예?
폭발할까봐?
예, 이게 공기가 많은 양이니까 어쨌든 지금까지 일을 해가지고 경험적으로 배워왔을 때, 일을 지금까지 했을 때 지금 정도의 공기량이면 지금 시스템에서는 공기량이 엄청 많은 거잖아요.
그치, 뭔가 문제가 생겨도 크게 생겼어야 좀 이해가 가는데
예, 그렇죠. 문제가 생겨야 정상일 것 같은데 지금 상황에선.
아무런 문제가 없어요. 왜 그런지 알아?
그러니까요. 잘 나와요.
이게 내가 설치해서 그래.
<laughs> 그리고 한 가지 더, 여기가 지금 지하실이잖아요. 지하실이니까 네, 그쵸.
조건은 좋지.
외부 환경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는 조건이니까 희한하네.
부하가 안 걸리니까. 이게 다 떨어지면 이번에는
펌프 다운을 할 때 운전 전류가 더 올라가는 게 맞는 거예요?
아까는 떨어졌었어. 나도 슬쩍 봤는데 아까 막 2점 몇 이러던데?
지금 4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 떨어지네요.
그때그때 좀 다른가? 거의 다 됐고, 8, 9, 6, 5, 0으로 될 때까지 완전히,
예, 잘 보이고 있어요. 근데 진짜로 지금 약간 쫄리네요. 공기가 지금 압축이 돼서 실외기로 지금 몰려 들어가는 거잖아요.
뭐 그렇게.
<laughs>
자, 이것도 완전히 잠그고,
예, 지금 쟤는 마이너스 됐고 아날로그 게이지도 마이너스 됐겠네요.
자, 끄겠습니다.
네.
오늘 영상의 결과를 보고 뭐 앞으로 진공을 안 잡아도 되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라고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건 아닙니다.
아, 그럼요. 그리고 어쨌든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는 기계니까, 제품이니까. 근데 이건 우리는 실험하는 건 단기적으로, 예, 그쵸.
그치?
되게 짧은 시간 안에 그냥 비교하는 영상이니까.
뭐 사실은 공기를 넣어놓고 어느 정도 이상 에어컨을 사용했을 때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거잖아.
그렇죠. 맞아요.
그냥 이건 약간의 호기심으로 그냥 해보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예.
자, 공기를 두 번째 넣고 5분이 됐습니다. 뭐 4분 50 몇 초예요 지금. 이제 5분 똑같은 시간이고 EN 떴죠. 자, 지금 이 상태에서 운전 전류 볼게요. 3.56A, 3.5. 뭐 운전 전류가 더 낮아졌냐? 근데 왜 설치하고 공기를 좀 넣어줘야 되나?
<laughs> 운전전류 이 정도면 별 차이 없다고 보여지는데 아까랑요.
그쵸?
예, 큰 차이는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.
3.6. 뭐 오히려 낮아졌어. 자, 그리고 압력 비슷해요.
네.
뭐 131인데 뭐 아까 135인가 3인가 이 정도 나왔죠. 자, 그리고 혹시 또 게이지의 바늘이 떠는지 안 떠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게이지 바늘도 안정적이에요.
아날로그 게이지도 안 떨어요.
움직이지도 않아요.
네, 안 움직여요.
왔다리 갔다리 이런 현상도 없어.
네.
자, 그리고 대망의 토치로토. <laughs> 지금 현재 실내 온도가 19도예요. 딱 19도.
네, 19도.
이 상태에서 자, 아까랑 또 비슷한 위치에다가
네.
뭐 빠르게 떨어지는데 또? 너무 잘 나와. 이게 말이 되냐고. 공기를 그만이 집어넣었는데.
그러니까요.
12도, 11도, 10도, 9도,
빨리 떨어져요, 이번에도.
9.3, 2. 와, 아까는 한 8.3도까지 떨어졌죠?
제 기억엔 8.8도였는데, 더 떨어지는데요? <laughs> 어떻게 해요? 계속 떨어지는데?
아니, 안 떨어질 때까지 찍고 확인해야 되니까.
<laughs> 네.
8.5, 아니 뭐야, 또 떨어지네.
이제 다 된 것 같아요. 네.
8.5도에서 더 이상 안 떨어지네요.
하나 더. <laughs>
8.4도. 자, 여기까지만 하죠 뭐.
네, 이 정도면 맞는 것 같아요.
실내 온도는 19.5도 정도. 조금 더 올라가긴 했고, 마지막으로 다시 운전전류 한번 볼까요? 왜 안 켜지냐? 3.69? 68? 뭐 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기는 한데, 게이지 압력도
압력도 똑같은 것 같아요.
131, 1.8, 1.6, 아주 약간씩은 변하고 있는데 아날로그 게이지로는 눈치챌 수 없는 정도의 변화. 그죠?
네.
일단 뭐 이 정도까지만 하죠. 그리고 MV 데이터도 아까처럼 캡처.
지금 소리로 들어봤을 때 실외기 콤프 돌아가는 소리가 차이가 혹시 있는 것 같으세요?
없어.
들어보기에? 그쵸?
그러니까 뭔가 이상소견 없음?
<laughs> 실외기 콤프 돌아가는 소리도 똑같아요. 제가 듣기에도 별 차이가 없어요. 공기가 그렇게 많이 들어갔는데도.
뭐 일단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시죠.
네.
자, <laughs>
<laughs> 일단 웃음부터 나는 것 같아요. 결과가.
사실 이거를 제가 지난주에 테스트를 했던 목적이 있어요. 뭐 우리 배관에 공기 들어가고 에어컨에 공기 들어간 상태로 설치되면은 왜 게이지에 바늘이 팍 떨거나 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현상이 생긴다고 알고 있었거든요.
네. 네.
특히 가정용 에어컨, 뭐 오래된 중고 제품들 설치하고 다니다 보면 설치해 놓고 종종 그런 현상이 보여서 이제 궁금하니까 카페라든지 뭐 이런 데를 좀 찾아보면은 아, 그거 공기가 들어가서 그렇습니다, 이런 얘기가 많아서 실제로 그런지 그걸 재현을 좀 해보고 싶어서 이 테스트를 했던 거고, 했는데 우연치 않게 또 이렇게 데이터가 <laughs> 뭐 공기 들어갔는데도 안 들어간 거랑 별반 차이 없는 그런 결과가 나와서
네네. 네네. 맞아요. 꽤 많은 양을, 그러니까 두 번이나 넣었으니까. 예.
뭐 아마 지금 테스트에 사실 좀 허점이 있긴 있어요. 왜냐하면 뭐 우리가 1시간, 2시간을 운전한 것도 아니고 아주 짧은 시간 동안 해보고 아, 요렇다 하는 거를 테스트를 해본 거니까.
아, 그렇죠. 네.
자, 뭐 아무튼 오늘 좀 요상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<laughs> 네, 그냥 우리 에어컨 설치 기사님들이라면 이 정도가 뭐 이런 일이 있을 수도 있다 정도로 알고 넘어갔으면 좋을 것 같고요.
네네.
다음에는 뭐 여러분이 달아주시는 댓글을 보고 좀 더 신뢰할 수 있을 <laughs> 만한 테스트 방법을 찾아서 테스트를 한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.
댓글에 다른 아이디어도 충분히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치? 뭐, 야, 너 그렇게 하니까 차이가 없는 거야.
네.
뭐 이런 부분을 지적을 해주시면은 제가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배제를 해서 결과가 뭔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<laughs> 공기가 많이 달라질 수 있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예, 예. 어떻게든 바늘이 떠는 상황을 만들어 보는.
아니, 뭐 꼭 바늘을 떨게 하겠다기보다는 이상하잖아.
<laughs>
분명히 효율이 떨어져야 되는데 비슷한 것 같단 말이지.
아, 맞아요. 예.
큰 차이가 없어 보이고, 심지어는 두 번이나 이렇게 했는데도 이제 세 번은 나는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.
전 두 번째도 꽤 떨렸어요.
그러니까 좀 걱정되는 게 이렇게 공기가 대량으로 유입이 되면은 또 압축기 내에서 압축이 돼갖고 좀 불의의 사고가 나.
예, 맞아요.
<laughs>
이 지하실이에요. <laughs> 피하기 힘들어요.
나 그냥
<laughs>
<laughs> 자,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
네.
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